투자라는 거에 앞서서 사회 현상을 보고 상상력이 좀 필요한데, 여기 선덕여왕 신종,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밀레종인데, 높이는 사 미터에 육박하고 무게는 이십 톤에 해당하는, 완성된 거는 칠백칠십일 년이라는데, 이 시절에 이만한 무게와 이만한 높이의 종 자체를 만든다라는 거를 보고 의미, 그 다음에 상상력이 좀 필요한데, 쇠물 녹이는 뭐 용광로부터 해서 이거를 다 만들었을 때 이동할 수 있는 뭐 차량, 도로, 그 다음에 이런 철광석을 얻으려 그러면은 뭐 어디에 뭐, 뭐 어느 지역에, 뭐 경상도 어느 지역에 철광석이 있다더라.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들려고 그러면 거푸집도 만들어야 되고, 이게 기술이 엄청 그 진화하고 그 시절에 최, 최고의 기술력이다 이거지. 그리고 때려가지고 안 깨지잖아. 아직도 남아있고, 보면은 요렇게 줄가 있는 것처럼 요 실제로 가보면 한 요쯤에 이렇게 삼 등분 나 있거든. 그래서 위에서부터 만들었는지 밑에서부터 만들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밑에서부터 이렇게 쌓아 올렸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얘랑 얘랑 붙일 때 잘못 붙이면 이게 때리면 깨져. 소리도 이렇게 쭉 안 퍼지고, 당연히 얘도 그렇겠지만. 그리고 이만한 걸 만들어서 들어 올리는 것도 힘들고, 근데 거기다가 무늬까지 냈어. 아, 이 시절에 우리나라에서는 불도 잘 만지고, 그 다음에 역학의 계산도 잘했고, 하여튼 이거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의 연구 실적이라든지 이 시절의 역사적인 의미 뭐 이런 게 다 우수하니까 이제 국보가 됐겠지. 그러면서 이 시절의 그 기술력이라든지 산업을 상상할 수 있잖아. 그렇게 칠백칠십일 년에는 철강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계 일 위 같은 나라였는데, 앞으로 이십일 년도에는 업계 일 위를 할 수 있는 건 어떤 회사일까? 아, 우선 시가총액 순위로 본다 그러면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인터넷 플랫폼, 어, 이건 완성차로 봐야 되나 수소차로 봐야 되나? 요것도 바이오, 요것도 플랫폼, 요것도 완성차거나, 이건 수소, 이것도 수소차로 해야 되나? 이건 전기차? 그 다음에는 내수, 철강, 이거는 지주사? 하, 이거 파이브지인데 내수, 내수. 아니, 미국이나 일본 이런 애들처럼 우리나라 금융은 법 규제가 묶여가지고 더 나가지도 못하고, 이 금융이라는 거가 미래 산업이라 생각을 하는데 나는 갑자기 보다 보니 그러네. 이건 다음에 얘기하고, 그 다음에 게임. 아, 게임 한번 요까지만 보자, 치자 이거지. 자, 그러면은 관통하는 게 결론은 코로나 올해 초부터 얘기했던 부분이 이제 비비아이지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기업들이 내년에도 살아남을까? 그리고 이 기업들 중에서도 분별력이 달라질 텐데, 실제로 게임은 세계 일 위를 하고 있나? 할 수 있나? 바이오는 세계 일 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배터리는 지금 엘지화학도 일 등이고 에스디아이도 상승세니까 엘지화학 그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다 쳐. 그러면은 그 또 뭐 카카오, 네이버 이거는 좋다고 생각하지 나도. 그랬을 때 이 바이오의 B랑 게임의 G는 실제로 세계 일 등 할 수 있을까? 내년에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조, 주도주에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여기서 하나 빠졌잖아. 반도체. 그 다음에 차. 그래 따지면은 반, 차 안에 반도체, 아, 차 안에 이차 전지를 같이 꽂아야 되나? 시총이 크니까. 그러면은 내년에 차, 반, 빼, 이것밖에 없냐 이거지. 뭐 화력, 아, 저, 저 화력이는 태양력, 뭐 풍력 그런 것도 올라오고 있잖아. 재료 소재. 이 대기업이 안 해서 그렇지.
하, 그러게 내년에 사업의 주요한 아이템이 어떤 게 나올 것인가. 아, 그게 진짜 요즘에 가장 제일 탑픽 아닐까. 내년이 어떻게 될까?